돼지고기와 함께 먹는 음식 중 단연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새우젓입니다. 삼겹살 굽는 소리만 들어도 침이 도는데 그 옆에 새우젓이 없으면 뭔가 허전하죠. 하지만 이 조합은 단순히 맛의 문제를 넘어서 인체의 소화와 영양 흡수까지 고려된 완벽한 과학적 궁합입니다. 먼저 돼지고기의 영양 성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돼지고기는 고단백, 고비타민 식품입니다. 특히 단백질 함량이 높고 필수 아미노산의 구성이 매우 균형 잡혀 있어 근육 유지와 성장에 탁월합니다. 또한 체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티아민, 즉 비타민 B1의 함량은 다른 육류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이 티아민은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바꿔주는 효소를 활성화시켜 피로를 빠르게 해소시켜줍니다. 그래서 육체 노동이 많거나 공부, 업무로 지친 사람에게 돼지고기는 최고의 보양식이 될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에는 또 다른 중요한 미네랄 성분이 있습니다. 철분과 아연입니다. 이 두 가지는 적혈구를 생성하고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죠. 특히 아연은 세포 회복과 성장, 상처 치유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이 덕분에 돼지고기는 단순한 단백질 공급원이 아니라 몸의 회복과 면역을 동시에 챙기는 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돼지고기 지방은 대부분 불포화 지방산으로 적당량 섭취 시 혈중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콜라겐과 엘라스틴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여성들에게는 피부 탄력 유지와 노화 예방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돼지고기의 단점도 있습니다. 기름기가 많고 단백질 구조가 단단해 소화가 다소 느리다는 점입니다. 특히 과식하거나 늦은 밤에 섭취할 경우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때 바로 새우젓이 등장합니다. 새우젓은 새우를 소금에 절여 오랜 기간 숙성시킨 발효식품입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천연 조미료이자 소화 보조제 같은 역할을 하는 음식이죠. 새우젓 속에는 유산균, 효소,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돼지고기의 단백질과 지방을 빠르게 분해해 위 부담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돼지고기 먹을 때 새우젓을 곁들이면 느끼함이 사라지고 속이 한결 편안해지는 겁니다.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젖산균은 장내 환경을 개선해줍니다. 유익균을 늘리고 나쁜 세균을 줄여 변비를 예방합니다. 새우젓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장 건강을 돕는 발효 건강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우젓에는 칼슘, 인, 마그네슘, 칼륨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미네랄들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근육 수축을 원활하게 하며 체내 전해질 균형을 유지해줍니다. 돼지고기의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근육 회복에 더욱 효과적이죠. 새우젓의 단백질은 발효 과정에서 작은 펩타이드 형태로 분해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흡수하기 쉽고 소화도 빠릅니다. 이런 이유로 새우젓은 소화를 돕는 단백질 식품이라 불릴 만큼 흡수 효율이 높습니다. 돼지고기와 새우젓을 함께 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돼지고기 속의 단백질이 새우젓의 효소에 의해 부분적으로 분해됩니다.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나뉘어 체내 흡수가 빨라집니다. 또한 돼지고기의 지방 성분이 새우젓의 염분과 산도에 의해 유화되어 느끼한 맛이 사라집니다. 결과적으로 소화는 쉬워지고 위장 부담은 줄어듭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새우젓의 풍부한 염분은 돼지고기의 풍미를 끌어올려 감칠맛을 극대화합니다. 단백질이 열에 의해 응고되는 것을 방지해 고기의 질감이 더 부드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즉, 새우젓은 천연 감미료이자 연육제 역할까지 하는 셈이죠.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삼겹살, 보쌈, 족발에 새우젓을 곁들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통이 아니라 몸이 기억한 경험의 지혜였습니다. 기름진 고기를 먹을 때 새우젓을 곁들이면 속이 편하고 피로가 덜하다는 걸 알았던 겁니다. 특히 새우젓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프로테아제가 풍부해 돼지고기의 질긴 섬유를 부드럽게 합니다. 그래서 삶은 고기나 구운 고기 모두 식감이 한층 좋아집니다. 이런 작용은 소화 효율을 높이고 체내 영양 흡수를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새우젓은 또한 간 기능 보호에도 도움을 줍니다. 발효 중 생성되는 펩타이드와 아미노산이 간 해독 작용을 촉진하고 피로 물질을 빠르게 제거합니다. 돼지고기의 비타민 B1이 간의 에너지 대사를 도와줄 때 새우젓의 아미노산이 그 작용을 보조합니다. 이렇게 두 식품이 만나면 피로 해소와 간 회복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새우젓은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유산균이 장내 면역세포를 자극해 면역 반응을 높여주고 돼지고기의 아연이 그 반응을 안정시킵니다. 결국 돼지고기와 새우젓의 조합은 맛, 소화, 면역까지 모두 챙기는 완벽한 건강 콜라보입니다. 돼지고기를 조리할 때 새우젓을 활용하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보쌈 수육을 만들 때 끓는 물에 새우젓을 한 스푼 넣으면 누린내가 사라집니다. 또 제육볶음 양념에 새우젓을 약간 섞으면 소금이나 간장을 줄이면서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심지어 김치찌개에 새우젓을 넣으면 국물 맛이 훨씬 깊고 구수해집니다. 이처럼 새우젓은 음식의 맛을 잡으면서 소화까지 돕는 전천후 발효 조미료입니다. 새우젓의 효능은 단순히 입맛만 살리는 게 아닙니다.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인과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에 기여합니다.
또한 유산균이 장을 깨끗하게 만들어 변비와 복부 팽만을 완화합니다. 발효 중 생성된 효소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을 고르게 분해해 영양소 흡수를 돕습니다. 이러한 작용 덕분에 새우젓은 작은 한 숟갈의 소화제라고도 불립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 하루에 한 끼 돼지고기 식사 시 작은 티스푼 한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염분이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피하고 나머지는 음식 간을 조절하는 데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고기와 새우젓의 궁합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정받은 조합입니다. 영양학적으로 보면 단백질, 효소, 비타민 B1, 아미노산, 지방, 유산균의 균형이 만들어내는 완벽한 소화의 케미입니다. 맛으로 보면 짠맛과 고소함이 만나 감칠맛을 극대화하는 전통의 하모니입니다. 오늘 삼겹살을 구우신다면 새우젓을 꼭 곁들여 보세요. 한 입 먹는 순간 느끼함은 사라지고 속은 편안해질 겁니다. 그리고 그 한 숟갈 속에는 수백 년의 지혜와 과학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돼지고기와 새우젓, 이것은 단순한 음식의 만남이 아닙니다. 몸을 위한 완벽한 균형, 전통과 과학이 만난 최고의 건강식입니다. 맛있게 그리고 현명하게 먹는 지혜. 그 답은 바로 새우젓 한 숟갈입니다.